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마로면 아주 산세 좋고 공기 좋은 곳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지금 큰 길에서 약간 한 이삼백 미터 들어왔는데요. 아주 들어오는 진입로, 여기 자체도 아주 넓습니다. 예, 거의 이 차선 정도의, 예, 정도 되는 넓은 도로에 진입이 돼 있고요. 어, 대지는 백육십칠 평이고 네, 옆에 군 땅을 약 오백여 평을 사용하고 있는, 그래서 총 한 육백육십 평 정도 사용하고 있는 그런 대지에, 에, 건, 건평은 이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집에 또 좋은 것이 또 더 드러내서 한 더 만들었다고 합니다. 추가 공간으로. 예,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지금 산세가 보이시죠? 아주 산세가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어, 주택이 그렇게 많은 데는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없지도 않고 아주 전원주택들이 딱 몇 채 이렇게 주변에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보은 아이씨가 아니고 속리산 아이씨에서 십 분 정도 거리고요. 보은 시내에서는 이십 분 정도, 또 보은 아이씨에서 오면 한 이십 분 정도 되겠죠. 예, 예. 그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마로면이 되겠습니다. 예. 마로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은 남서향이죠, 그죠? 예.
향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이 앞에 또 이렇게, 예, 또랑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 이 주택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어, 대지는 백육십칠 평이지만은 뒤에 국어 어, 나라 땅이죠. 그래서 연세로다가 오만 원씩을 주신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아, 그건 내 땅, 내 집 뒤에 있기 때문에 누구도 사용할 수가 없고 이 집만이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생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서향에다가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또랑이 있고 또 천이 이렇게 좀 음, 음, 크고 그래서 남서향이고 목조주택입니다. 목조주택.
대지는 백육십칠 평이고요. 또 군 땅으로 한 오백여 평 쓰기 때문에 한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평수가 한 육백육십 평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경계가, 예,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경계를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 건축으로 목조주택입니다. 예.
아주 경계를 돌과 이 나무로 다 해놓고, 그리고 여기 또 태양광도 해놓으셨어요.
예, 외부에다 태양광이죠.
네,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지만 나중에 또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집을 넓힌 증축한 부분입니다. 예.
앞에는 뭐 또 큰 천이죠, 이게.
예, 앞에, 예, 물이 흐르는, 예, 또랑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예, 앞에는 또 또랑이고, 예. 지금 예, 예.
여름에 아주 좋죠. 그리고 진입하는 도로가 아주 넓어서 좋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지금 앞에 전면이 뭐 상당히 넓습니다.
네. 상당히 깁니다. 전면이 예, 상당히 큽니다. 예.
여기까지.
일단 사용하는 곳은 저 펜스를 친 곳까지 다 사용하고 있죠.
예. 여기가 이제 예,
예, 여기가 이제 경계 지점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펜스 이렇게 돼 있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뭐 사과나무, 뭐 대추나무 이렇게 또, 네, 나무를 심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대추나무, 또, 또, 또 여기 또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세요. 어, 그래서 저런 개도 많이 키우시네요. 저 다섯 마리 정도 이렇게 <laughs> 키운다고 그러시는데 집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지었네, 강아지 집은요.
네. 대지 외에 쓰는 평수가 아주 넓습니다.
예, 한 오백여 평 되니까요.
거의, 예, 예. 그곳에 뭐 나무도 심어놓고 뭐 텃밭도 하시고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외관도 깨끗한 편입니다. 목조주택으로. 예. 대문도 아주 나무로 잘 해놓으셨네요. 이 부분이 이제 대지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백육십칠 평의 대지 부분.
예,
예.
예.
그리고 저쪽에 보면 차고지로 저기 위에는 또 태양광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걸 갖다가
아주 편리하죠. 예.
이 부분이 이제 태양광이고요.
예, 네. 네, 태양광을 하고 또 네, 차고지로 쓰고 있습니다.
차고지로
그리고 또 넓힌 부분이고요.
예,
원래 주택은 등기상 이십육 평인데 이제 훨씬 더 한 열다섯 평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예. 선룸도 해놓으시고, 예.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나오면은 지금 네, 나무를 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기도 또 뭐 고추나무들이 뭐 찼네요, 그죠?
예. 예. 아주 틈실한 대추나무입니다.
또 보면 바닥도 풀 안 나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잘 깔아 놓으셨네.
관리를 아주 잘하셨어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예, 예.
지금 이제 작은 비닐하우스 이렇게 해서 대추나무 이렇게, 예, 하신다고 그러네. 보니까 조그맣게 안에서. 이게 이 밭이 한 오백여 평 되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뒤에 뭐, 뭐, 예, 만장 같네요. 아주. 예. 작은 하우스네.
예. 이제 하우스를 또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아, 포도, 아, 여긴 또 포, 아, 포도, 예, 어, 포도들 하니까 이렇게 했구나.
미니 하우스. 포도라고 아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여러 가지 뭐 과실수, 유실수들을 이렇게 해놓으시고 또 여기는 하우스도 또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또
예, 무슨, 아, 이건 무슨 복숭아 나무 같아요.
나무를, 예, 복숭아 나무 같습니다.
예, 예,
뭐 체리인지 복숭아 나무 <laughs> 같은 걸 이렇게 해놓으시고 또 하우스도 이렇게 있네요.
예, 하우스도 놓으셨고, 이건 뭐 열잖아.
예.
예, 조그마한 또 창고.
예. 여기는 닭 같은 거 키우기가 <laughs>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음,
여기 또 산밑이라 여기가 이제 경계가 되겠죠.
경계가, 예, 이 경계가, 예, 경계가 되고,
예. 군 땅의 겨, 저기가 되겠습니다. 예. 예, 사용하고 있는 군 땅의 경계입니다. 또 뒤편에서 한번 주택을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예. 계시는,
대지는 백육십칠 평이고 그 외에 사용하는, 예, 토지가 한 오백여 평 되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정원도 갖고 놓으셨고
예, 그렇죠. 송어나무 이렇게 반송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 어, 또 강아지 집, 아주 고급스러운, 예, 아주 고급스러운 강아지 집이네요.
또 이렇게 강아지 집을 이렇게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
<laughs> 음,
예, 정원이 되겠습니다. 예, 예. 주택 뒤쪽에 있는 정원이고요. 뒤로는 아주 또 산이 아주 좋습니다. 산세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정말 공기가 좋은 곳이에요. 예. 뭐 넓으니까 얼마든지 여기 뭐 나무도 심어놓고 텃밭도 하실 공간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음, 괜찮아?
저기 끝에 펜스 천원대까지 다 사용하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대추나무죠.
대추나무하고 뭐 사과나무 뭐
예, 사과나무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텃밭을 하신 것 같아요. 뭐 들깨도 심고 뭐 여러 가지, 예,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텃밭이 되겠습니다.
예,
아, 강아지들을 좋아하셔서 많이 <laughs> 키우고 계시는데 시골에서는 또 그런 게 좋은 거죠.
그렇죠. 아, 이곳은 마로면입니다. 아, 속리산 아이씨에서 한 십 분 거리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고요. 아, 대지가 백육십칠 평을 합해서 국어하고 합해서 약 한 육백육십여 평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 또 오백여 평 국어, 어, 즉 나라 땅이죠. 나라 땅을 약, 아, 연세로 오만 원을 군에 내고 쓰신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에, 여기 이제 주택이고요. 어, 주택 뒤쪽에 여기가 다 구거다 보니까, 어, 누구도 사용할 수가 없고 나만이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집주인이. 그래서 이곳은 뭐 아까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음, 권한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이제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데크 부분이 되겠고요. 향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예. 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네, 거실과 예, 주방 공간 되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예. 바깥을 바라보면 너무 좋죠. 예. 그리고 주방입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디귿자 주방으로, 그죠?
네. 등기 평수는 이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안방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고, 그죠?
예. 네. 방이 총, 요, 요 동에는 방이 총 두 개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그리고 또 별채가 따로 있어요.
이 방도 꽤 넓은 편입니다. 농이 들어가고도 공간이 이 정도로 남습니다. 또 남향의 방이 되겠습니다. 예. 방 두 개에 또 아주 욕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본체가 되겠고요. 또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좀 좁다고 생각하셔서 더 늘리셨다고 별채를 만드셨다고 하시네요.
별채로, 어,
다용도실, 세탁실.
별, 별채를
거기 사람이 지금 있으니까 내가 전화해서 나오라고 그래.
아, 예.
다용도실?
다용도실이 있었나?
다시 들어.
아, 다용도실을 저희가 안 보여드렸네. 다용도실을. 예, 다용도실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제가 나올게요. 예. 사모님, 다용도실이 어디죠? 이쪽에?
잊어버리셨네.
아, <laughs> 거기 잃어버렸네.
거기 세탁실이 따로 있잖아요.
아, 여기 있군요. 예, 예. 아이고. 아, 아, 주방에서, 어, 세탁실하고, 에, 창고 겸 다용도실로 이렇게 쓰시네요. 아, 아주 편리하게 해놓으셨네. 또, 또 주방에서, 어, 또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거기 별채 좀 사진 좀 촬영하고도 본체 좀 올래, 네가? 어, 그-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응.
음. 저희가 이제 나가서 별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술한 게 안 무니까요.
네. 예. 아, 사모님께서, 어, 그 별채가 또 아주 좋다고 그러시니까. <laughs> 예.
한 별채가 열 평 정도 된다고 하시네요.
아, 여기가. 어, 괜찮아?
네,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어, 굉장히 넓으네요.
어, 예. 이거 뭐, 별채 하나 이렇게 꾸미신 건데, 방이 아주 엄청 실이 크고 좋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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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게스트룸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정도면. 예, 손님들 오시면은 이 공간에서 또 이렇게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에 베란다가 있고요.
예, 베란다가 있고, 예.
아까 그 앞, 어, 앞쪽이 되겠고요. 예. 진짜 충분히 넓은 방입니다. 제일 큰 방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보기에.
그럼 방이 세 개가 되겠네, 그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선룸으로 이렇게 다 해놓으셨네요. 유리창을 다 이렇게 해놓으셔서 햇볕도 잘 들고, 예. 여기서 뭐 손님들 오시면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음, 그런, 그런 공간이네요, 보니까.
예, 예. 아주 요모조모 쓸모 있게 해놓으셨네요. 이쪽으로 나오면 이제 또, 어, 밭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쭉 돌아봤는데요. 어, 제가 이제 본 견해를 좀 말씀드리면은, 아, 일단은 최고 좋은 조건이 이제 국어, 어, 나라 땅을 이렇게 지금 뒤에 보이는 곳이 약 오백여 평. 거의 이제 뭐 내 땅처럼 쓰시는 거죠. 뭐 내 땅, 뭐 나라 땅이지만은 내 땅처럼 음, 누구도 이제 여기 타치 못하고 아까 또 말씀 <laughs> 또 거듭 말씀드리는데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뭐 지금 이제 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제 곧 보실 텐데 이걸 보시면은 음, 바로 달려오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군 땅을 연 오만 원으로, 예, 뭐 계속해서 쓸 수 있으니까 굳이 뭐 매입을 안 하셔도, 예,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주 그런 장점이 있는, 그리고 이곳은 위치와 아주 환경이 좋은 곳이에요.
가치가 있는 땅이죠.
네, 예, 예.
집이죠. 이거는.
마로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드론으로 다시 한번 경계와 또 땅의 모양, 또 예, 진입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예, 바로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